아까 됐는데 왜 안, 아, 모드가 바뀌어가지고. 여기요, 여기, 여기, 여기.
기다려요, 기다려.
여기 스탑.
가지 말고 기다려.
어, 예뻐, 예뻐, 여기, 여기. 어머, 어머, 깜짝이야, 씨. 여기 해주세요. 어머, 왜 저래요, 뭐. 언니 왜 그래? 언니, 빨리 사진 찍으세요.
봄나게 살 거야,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. 나는 나는 희랑이 좋더라. 이 층도 준비되셨죠? 이 층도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어, 그런 소리 아니, 완전 섹시해.
알아요. 다 찍으셨죠? 오. 희재 얼굴이 열일해서 근로기준법 위반이라고요? 너무 잘생겼다고요? 아, 정말 아들은 잘 낳아가지고 우리 아빠가 얼마나 오지겠어. 내 거 하자, 내가 널 사랑해. Oh, 내가 널 걱정해. <laughs> 눈치인가?
아, 못 찍겠다. 이거 힘들어서. 그러니까.
네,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 좋아라, 아이 좋아라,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. 이리 봐도 내 사랑, 저리 봐도 내 사랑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라. 감사합니다. 이제 포토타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어, 무대 의상을 입었으니까 어, 이 무대 의상을 입고 혹은 여러분들께서 예전에 제가 불렀던 노래들 중에서 듣고 싶어 하시는 노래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, 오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려고, 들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이 곡도 들으시면 좋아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오늘은 김수희 선배님의 애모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